16번 삼각형 ABC에서 꼭지점의 좌표가 있고 <clears throat> AB의 중점 M의 좌표 있고 무게중심 좌표 있고 BC를 2대1로 내분하는 점. 복잡해 보인다. 그림을 좀 대충 그려볼게요. 이렇게 ABC 그림을 A, B, C. 자, A는 3, 마이너스 2. AB의 중점의 좌표라 그랬으니까 요 중점의 좌표가 M 4, 2. 무게중심의 좌표래요. 무게중심은 꼭지점에서 대변의 중심에다가 내린 점을 2대 1로 내분하는 점에 찍히죠. 요 점의 좌표가 문제에서 3분의 4,2라 그랬어. 그죠? 그리고 BC를 2대 1로 내분하는 점, BC를 2대 1, 2대 1, 2대 1 요쯤 3등분한 거에 여기죠. 요 점이 A, B라고 했네요. 그죠? 자, 우선 <clears throat> 요거의 중점이 4니까 B 간단히 나오겠네. 3 더하기 요 점에서 둘로 나눈 게 4 나와야 되거든. 그럼 두 개 더하면 8 돼야 되니까 여기 5. 자, 두 개 더해서 반 나눈 게 2 되려면 두 개 더하면 4 돼야 되니까 여기는 6. B점의 좌표 나왔고요. 자, 무게중심의 좌표 어떻게 구한다 그랬지? 이걸 또 굳이 2대1 이런 거 아니죠? 자, 3분의 x끼리 다 더한 게 얘 나와야죠. 자, 그럼 제가 얘를 xy라고 할게요. 그럼 3분의 3 더하기 5 더하기 x니까 x 플러스 8. 자, 3분의 마이너스 2 더하기 6 더하기 y니까 y 플러스 4. 얘가 무게중심인 거지. 자, 그러면 식값 나왔네. 요게 3분의 4 되려면 x는 마이너스 4. 요게 2 되려면 6 되면 되니까 y는 2. 자, 10까지 구했죠. B 구했고. 이때 BC를 2대1로 내분한다 라고 했어요. 됐습니까? 그러면 요점의 좌표를 마지막으로 뭐 P라고 할까요? P. P점의 좌표는 2대1 내분점. 2 더하기 1분의 2 더하기 1. 2 더하기 1분의 2 더하기 1. 5랑 마이너스 4가 크로스. 여기 5, 여기 마이너스 4. 6과 2 크로스. 여기 6, 여기 2. 자, B점 3분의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1. 3분의 10이니까 3분의 10이네요. 그냥. 그죠? 두 개 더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3분의 7이 되겠네요.